아, 박씨. 박씨도 일 좀 도와주면 안 되겠나?
제가 몸이 좀 안 좋아서.
아, 참. 아, 우리랑 계속 그래야 할 거 아닙니까? 이런 일이 있을 거라고 꿈에도 생각 못했습니다.
사건 조사 끝날 때까지 일단 기다리세요.
이제 남은 건 빚 잔치네. 아빠도 없고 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노?
하루아침에 해고 통보가 말이가 계약 기간도 얼마 안 남았는데 이참에 내 가게 한번 차려보자.
사직동에 미용실을 오픈했다고? 이거 우리 부원장 아니가? 나를 우습게 알더니 두고 보자.
이제 위약금까지 내라고. 내가 뭘 어겼다고?
나 선생님, 한 개 반을 더 개설할까 하는데.
더 늘리는 건 좀 아닌 것 같습니다.
일단 신규반 개설을 빨리 추진해 보도록 합시다.
그만두자. 내가 학원을 하나 차리자.
나 선생이 새로 차린 학원이란 말이지.
이거 뭡니까? 뭐 영업 비밀 침해요? 전 그쪽하고 영업 비밀? 빼간 적 없습니다.